예, 나으리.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자, 이번 게임은 이제 16강입니다. 그 톡스라고 RT갓이라는 유저인데 4대4나 2대2에서 굉장히 많이 게임했던 유저죠.
작업 준비 끝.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좋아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작업 완료.
제가 알기로는 오늘 약간 첫 출전인 것 같은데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원래 랜덤 되게 잘하는 친구긴 해서 사실 그냥 워크 잘 어떻게 하는지 알면은 랜영전 별로
예, 나으리.
작업 준비 끝.
어렵진 않거든요.
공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작업 완료.
또 랜덤 할 줄 알면은 또 워낙 쉽기 때문에 영웅만
더 일하라고요?
전투 준비 완료.
랜덤이니까 아무래도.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예, 나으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는 중입니다.
더 일하라고요?
아, 나 프문이 너무 싫어.
공격 준비 완료.
프문 나올 때마다 지던데.
필요한 게 있습니까?
생각한 대로군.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자, 일단 빌드는 몇 개 생각을 해놓고 해야 되겠죠?
난 경계를
예,
뭐
늦추지 않는다.
나으리.
라이플, 그리폰, 탱크 뭐 이런 것
공격 준비 완료.
네.
중에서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까라면 까야죠. 더 일하라고요?
작업 완료.
나를 믿어라. 공격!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행동할 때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난 경계를 늦추지
나이트엘프. 그럼 다 되죠?
나으리.
않는다.
그리폰만 좀 별로겠다.
여신님을 위하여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행동할 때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이거 아마 여기 잡은 걸 거예요.
무슨 일이죠? 네.
나를 믿어라.
작업 준비 끝.
진격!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예, 나으리. 좋아요.
전투 준비 완료. 전하. 네.
더 일하라고요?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인도하지.
예, 나으리.
나를 믿어라.
약간 스킬 고민되긴 한다.
명령을
맵핵을
행동할 때다.
내리시겠습니까?
쓸지.
진격!
작업 준비 끝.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생각한
맵핵으로
무슨 일이죠?
대로군.
가자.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어차피 나이트 엘프인 건 위습으로 봤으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죠. 그러죠. 작업 준비 끝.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예, 나으리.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여신님을 위하여 인도하지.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작업 준비 끝.
공격 준비 완료.
똥 같은 친구들밖에 안 나왔네요.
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나를 믿어라. 인도하지. 공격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행동할 때다. 생각한 대로군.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공격!
작업 완료.
전투 태세로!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네, 전하. 공격!
공격 준비 완료.
더 일하라고요? 더 일하라고요?
행동할 때다. 진격! 인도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지금 이렇게 멀티를 늦추고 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이득이에요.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작업 준비 끝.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이거는 빨리 밴드까지 해야겠다.
행동할 때다.
작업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작업 준비 끝.
텔포 사서 오려고 하는 건가?
나를 믿어라.
전투 준비 완료.
작업 준비 끝.
진격!
필요한 게 있습니까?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결국은 멀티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생각한 대로군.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준비 끝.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준비 끝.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그렇게 합죠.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행동할 때다.
전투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나를 믿어라.
그렇게 합죠.
공격 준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전투 태세로!
네.
행동할 때다.
네. 더 일하라고요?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무슨 일이죠? 예, 나으리.
필요한 게 있습니까?
작업 준비 끝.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네, 전하.
무슨 일이죠?
공격 준비 완료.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행동할 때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를 믿어라. 인도하지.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작업 준비 끝.
나를 믿어라. 진격!
네, 무슨
그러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일이죠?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좋아요.
트리샤 3스킬 땡크하고 싶긴 한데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정말 셀 것 같은데.
공격 준비 완료. 생각한 대로군.
작업 완료.
행동할 때다. 인도하지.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공격 준비 완료. 생각한 대로군. 진격! 달의 공격을 받아라!
무슨 일이죠? 작업 준비 끝. 거긴 못 짓겠는데요.
좋아요.
행동할 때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작업 완료.
연구 완료.
끝.
생각한 대로군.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예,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아, 좀 잘못 지었다.
나를 믿어라.
좋아요.
여신께서도
시간
작업 준비 끝.
동의하신다.
한번 벌러 가볼게요.
작업 완료.
행동할 때다.
작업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네. 그렇게 합죠.
나를 믿어라.
예, 나으리.
공격 준비 완료. 진격! 행동할 때다.
더 일하라고요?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네.
나를 믿어라.
아, 실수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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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격! 인도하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나를 믿어라. 여신님을 위하여.
작업 완료. 작업 완료.
팬더? 아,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더 일하라고요?
공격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진격!
무슨 일이죠? 그러죠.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업그레이드
예,
늦추지 않는다.
완료.
팬더 좀 선 넘는데?
나으리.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작업 완료.
생각한 대로군.
작업 완료.
인도하지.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작업 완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아이고,
그러죠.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짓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나를 믿어라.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좋아요. 네.
행동할 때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더 일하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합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나으리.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네, 전하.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생각한 대로군.
너무 아픈데?
인도하지. 진격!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작업 완료.
네. 작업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더 일하라고요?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예, 나으리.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좋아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그러죠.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네. 그러죠.
연구 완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달의 공격을 받아라.
더 일하라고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너무 좀 뭔가 없긴 한데 썰렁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나를 믿어라.
무슨 일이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네. 예, 나으리.
공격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작업 준비 완료. 더 일하라고요? 작업 완료.
하나만 더 뽑고. <laughs>
나를 믿어라.
업그레이드 완료.
확실하게
행동할
작업 준비
우방할
때다.
끝.
거면은 확실하게 해야 돼요.
네. 작업 준비 끝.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나를 믿어라.
필요합니다.
행동할 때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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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작업 준비 끝. 작업 준비 끝.
공격 준비 완료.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더 일하라고요?
나를 믿어라.
일로 가자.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나를 믿어라.
무슨 일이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업그레이드 완료.
행동할 때다. 여신님을 위하여. 공격!
작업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좋아요.
인도하지.
이거 02업 효과죠.
생각한 대로군. 진격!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진격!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연구 완료.
공격! 생각한 대로군. 인도하지.
좋습니다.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잘 크긴 했다.
공격 준비 완료. 진격!
연구 완료.
네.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연구 완료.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좋아요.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여기부터 가자.
생각한 대로군.
딱 오랜만 찍히면 그냥 끝장나겠는데?
작업 완료.
이거 그리폰까지 넘어가면 완벽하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왜냐면 용병들이 다 헤비아머여가지고 만약 상대가 용병을 가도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게임이 편해지죠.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인도하지. 생각한 대로군.
작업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나를 믿어라.
연구 완료.
행동할 때다.
불데미지가 안 죽겠죠? 안 죽을 거예요.
공격 준비 완료.
한 대 맞고 한 대 더 맞고 가야겠다.
연구 완료.
더 작업 완료.
나를 믿어라.
작업 완료.
아, 리치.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리치는 조금 그리폰 상대할 때 좀 귀찮긴 하겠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작업 완료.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이 땅을 정화하러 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행동할 때다.
작업 완료.
아, 이거 살짝 걸리면 안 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더 작업 일하라고요? 완료. 네. 그렇게 합죠. 무슨 일이죠?
나를 믿어라. 인도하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진격!
연구 완료.
오우씨, 죽을 뻔.
인도하지.
예, 나으리. 그러죠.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예, 나으리.
업그레이드 완료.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다친 사람 있습니까?
행동할 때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4인 킥이었네.
네. 그렇게 합죠.
보내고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죠?
나를 믿어라.
알겠습니다, 나으리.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8렙 용병들을 잘 써야 돼요.
네, 그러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행동할 때다. 진격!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좋아요. 좋아요.
연구 완료.
저기를 잡긴 잡아야 될 텐데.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연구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믿어라.
네.
행동할 때다.
작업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공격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여신님을 위하여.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그러죠.
근데 여기도 솔직히 나엘이 맘먹으면 뚫을만 하거든요. 이 심시티 해놓은 것도 아니고 타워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어서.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한 대로 인도하지. 생각한 대로 진격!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연구 완료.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작업 완료.
어디가 아프십니까?
오케이, GG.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자, 1대0.